말씀 들을 수 있도록 앞으로 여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여사님 편하게 시작하시면 됩니다. 예, 말씀, 인사 말씀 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럼 인사 말씀 하신다고 말씀하셔야 되는데. 여러분, 여기 오늘 부부의 날입니다. 보셨습니까? 아니, 근데 제 실물이 더 낫지요? 제 실물이 더 낫지요? 네! 못난이 사진만 갖고 이렇게 해놨어. 안티 설난영인가 봐요, 누가. 이거 한 사람. 제가 제일 못났다고 생각하는 사진을 여기다 이렇게. 아, 정말 너무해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
이제 김문수 후보의 여- 배우자이신 설난영 여사님의 인사 말씀을 청해드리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노조를 하게 됐단 말이죠. 아, 노조라는 거는 지금하고 완전히 다릅니다. 아, 지금은 뭐 민노총이 돼가지고 굉장히 정치색이 짙지만 그 당시에 노조라는 거는 그냥 아주 단순한 그런 그 현장의 아, 권익 보호를 위해서 했던 거죠. 저는 노조의 노자도 몰라요, 사실. 제가 노조하게 생겼습니까? 아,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 노조는 아주 그냥 과격하고 세고 못생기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아, 그 저는 반대되는 사람이거든요. 예쁘고 문학적이고 부드럽고, 네, 그런 사람이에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노조를 접하게 됐단 말이죠. 저희 사업장의 여성 노동자들이 천오백 명이었어요.